그리고 수평을 잡았습니다. 보시죠. 지금 여기다가 몰타를 북구성 흑선을 이용해서 싹 하고 다시 물을 뿌려가지고 다시 한번 수평을 싹 잡은 거죠. 예. 이제 장판할 건데요. 이게 구배가 높아요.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제 구배 높은 데는 핸디코트에다가 세면을 섞어가지고 미장을 하고 거기다 다시 수평 몰타를 다시 한번 싹 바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깊은 데는 물이 고여있죠. 저 내일 한번 더 잡아야 돼요. 저 잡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문턱 같은데 이런 데도 기존에 문턱 제거하고 난 다음에 수평이 거실과 방의 높이가 틀려요. 그래서 거실 쪽은 일단은 빡빡 긁어버리고 이쪽은 살짝 살을 올려준 거죠. 문이 닫히나 안 닫히나를 꼭 확인을 해가면서 이 작업을 해야 돼요. 너무 높으면 문이 바닥에 장판 두께가 있잖아요. 장판 두께 올라오는 거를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.